오늘이 지금 금요,
네. 오늘이 목요일이요. 아, 금요일.
금요일.
아, 금요일, 오늘 금요일. 아, 그럼 굉장히 많은 유동 인파가 있어서 저는 사실 걱정했거든요.
아, 인피니트 또 우현의 인기가 있지.
예, 그래서 저는 시부야에 가면은 사실 형이랑 못 걸어 다닐까봐. 형이랑 못 걸어 다닐까봐.
아, 너 때문에?
저 때문에. 저는 거리가 있어요. 패션의 성지. 너무 좋아, 여기. 아, 오모테산도. 挨拶お願いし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Yeah. やばいですか？ <laughs> 보셨죠? 저의 인기. 진즉에 여기를 왔어야 돼요. 그냥 저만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갔어요. 노래 딱 끝나면 애들이 와 진짜 소름 막 이러는 거예요. 표정 보고 노래 왜 이렇게 잘해? 막 이러고 소름이다. 그 딱 표현력 있잖아요. 와 진짜 소름.
이번 앨범이 빌보드에서 인상적인 보컬이 돋보인다.
예.
감성이 폭발한다.
아 진짜. 너 괜찮다.
아, 제가 할게요.
야, 너 일단
제가 할게요. 빌보드에서 너 괜찮다.
아, 예. 아, 그런 말이 있었어요?
기가 막힌다.
미라야, 뭐 자꾸 남만두래. 만두 아니야 이제. 이거 봐. 턱선 보이지? 만두 아니에요. 어? 이거 보이잖아. 나의 턱선. 기가 막히군. 어우, 날카로워, 날카로워. 베었다, 여기. 베었어. 지문 살짝 없어질라 했어, 방금. 조심해야겠다. 너무 날카롭다. 날카로워, 날카로워. 날카로워.
계속해야 하나 우리 멍든 가슴에 또 못 받고
이따가 남산타워 가지 말고 여기가 여기서 찍자.
인피니트의 뜻은 무엇일까요?
정답! 남우현 뒤로 다 코가 높아서.
그건 아닌데.
내가 선도주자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그 노래하는 제 모습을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뭐 제가 얼굴이 잘생겨서 <laughs> 팬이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얼굴이 잘생겨서 팬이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제 노래 때문에 우현이 목소리 때문에 팬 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좋아해 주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전 항상 가만히 혼자 이렇게 잘 다니면은 친구들이 저한테 관심을 갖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외모적인 면이나 뭐 아니면 뭐 노래적인 <laughs> 면, 노래도 잘하고 인기가 많았죠. 뭐 이 사람을 이끄는 매력이 있나 봐요, 제가. <coughs> 죄송해요. 예. 농담이고요.
근육 자랑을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근육을 이렇게 자랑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나와버리죠. 화가 납니다. 예? 삼두 보이세요? 화가 나요. 근육 자랑 하라고 하지 마세요. 나와 버립니다.
오늘처럼 잘 먹고 많이 먹기. 저 요즘에 진짜 잘 먹고 많이 먹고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해요. 예. 제가 지금 이런 거 입어서 그렇지, 예. 장난 아닙니다. 예. 여러분, 19금 방송으로 바로 장난 아니에요, 저 지금. 예. 화가 많이 나 있거든요, 몸에. <laughs>